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많은 언론인께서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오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오산시장 이권재입니다. 오산시 재정에 심각한 위기 상황이 발생하여 이를 알려드리고 긴축재정의 적극적인 동참과 많은 관심을 요청드리고자 합니다. 오산시는 협소한 지정학적 여건과 부가가치 창출 사업체 부족 등으로 자립적인 재정 상승이 어렵고 시민들의 요구에 대응한 공공재 공급의 한계가 있습니다. 국도비 등 우존 재원이 우위에 있는 재정구조이며 사회복지 분야에 47%의 비용이 투입됨에 따라 탄력적인 재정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과거 내삼이동 서울대병원과 부산동 롯데쇼핑, 펜타빌리지 등의 대규모 기업 유치 무산 이후 부가가치 창출 기업 유치 난항으로 세입 확장에 한계가 있었음에도 우리 시의 재정구조를 외면한 확장적 재정운영으로 시 재정이 현재 위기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간 관광, 복지, 교육 분야에 집중하여 장기 사업에 대한 투자 확대 및 위탁 정책 추진에 따른 인건비와 유지관리비 등 고정 비용이 증가하였고 공공기관과 민간단체 등에 대한 보조경비 상승, 무분별한 국가, 도의 보조사업 추진에 따른 시비 매칭 부담은 시 재정을 전방위적으로 압박하게 되었으며 시 재정을 이로 인한 가용 재원의 부족은 수익사업을 통한 세입 증대 확장의 제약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또한 오산시 인력 운영에 있어 금년 본예산에 편성된 기준 인건비 비중은 13%의 높은 수준으로 이는 행정안전부 기준 인건비 대비 182억 원이나 초과되는 금액으로 향후 재정 운영에 심각한 위기 요인이 될 것입니다. 민선 7기에 추진 계획된 대형 투자 사업 중 총 사업비 3,720억 원에 달하는 13개 사업이 예산 부족으로 보류된 상태입니다. 사업 및 조직의 전면 재구조화 없이 현재 재정구조로 지속 운영한다면 민선 8기 공약사업 등 중요 정책사업의 재정 투입이 어려울 뿐 아니라 2026년에 가용 재원이 마이너스에 이르는 심각한 재정위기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에 시정청 분야에 대해 제로베이스 상태에서 과감히 재정비하고 유휴 재원을 핵심 분야에 투입하는 특단의 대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민선 8기에는 민생 경제 위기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민들의 고통을 분담하고 시민과 함께하는 백년 동행의 초석 마련을 위한 대책으로 대대적인 세출 재구조화를 추진하겠습니다. 공공기관 및 민간위탁기관에 대한 조직 진단과 종합적인 성과 분석을 통한 유사 중복 사무의 통폐합, 조직 개편, 사업 개편, 조례 개정 등을 추진하고 대형 축제 및 문화행사는 통폐합하고 시민이 주인되는 찾아가는 문화공연을 추진하겠습니다. 민간단체 보조경비 및 각종 복지 비용에 대한 적정성을 분석하여 선심성, 무분별한 퍼주기식 지원을 중단하고 시 내부 공무원 인력의 비효율적 구조를 전면 쇄신하기 위하여 인력 재배치와 기구 통합을 기조로 한 강도 높은 인력 조정 및 기구 개편을 단행하겠습니다. 또한 민선 8기 효율적인 재정 운영을 위해서 현 세수 의존에서 벗어나 새로운 수입원을 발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므로 공유재산에 대한 다각적인 활용 방안을 찾아 효율적으로 관리하여 수입을 창출하고 대기업 및 대형 쇼핑몰의 전략적 투자 유치, 대규모 공공택지 개발을 통한 인구 유입 방안 마련, 정부와 함께 경부고속도로 하늘휴게소를 민간 자본으로 유치하여 오산의 랜드마크로 만들어 안정적인 세입 확충에 노력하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추진 보류된 사업과 민선 8기 공약 사업에 대한 우선순위 분석으로 효율적인 선택과 집중을 할 것이며 불요불급한 예산은 삭감하고 낭비성 예산 집행을 원칙적으로 봉쇄함과 동시에 재원 확충 방안을 적극 강구하여 건전한 재정을 바탕으로 안정과 성장을 이루는 오산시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오산 시민 여러분, 위기는 기회라고 믿습니다. 지금 재정 위기는 분명 우리에게 가혹한 현실이나 이를 계기로 우리의 현 상황을 면밀히 검토하고 성찰하여 앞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백년 미래를 위한 기반 조성에 총력을 기울인다면 어려움을 극복하고 한 단계 성장한 오산시가 될 것입니다. 이에 시민 여러분의 이해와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